사랑의 해방을 꿈꾸는 아나키스트의 말로 축제를 통해 회복시켰습니다. 나로부터 혁명은 시작되고 향한다고. 이 말은 곧 나로부터 축제는 시작되고 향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기획자는 문제 해결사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해결하고자 하다가 여기서 한 발짝 더 가면 사회 비즈니스가 된다. 기획자는 뭐 트렌드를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을 바꿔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같이 이해하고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 배분할 수 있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것이 행동 경영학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의 역할을 규정하지 않고 누가 현장에서 더 같이 지켜나갈 것들을 같이 만들어보는 거죠.
지금 굉장히 추후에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음, 추계 기능 말고 재기능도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페스티벌의 본질과 진정성에 대한 지속적 탐색과 실천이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내가 이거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으로서 들어왔다고 한다면 저는 궁극적으로 이런 프로세스를 알고 이것까지 다 컨트롤할 수 있는 규모의 축제인으로 거듭나기를 스스로도 원하고 있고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게 커가시기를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